안녕하십니까? 엔디쌤TV의 미국 대학 이야기 시간입니다. 미국 대학에 관심 있으신 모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대학 지원 시 중요한 사항만을 골라 알기 쉽게 정리해서 알려드리오니 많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usnews.com에서 발표한 미국 대학 랭킹을 근거로 각 대학의 프로필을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그 19번째 시간으로 요새 매우 인기가 높아진 미국 대학 랭킹 19위로 선정된 University of California, Los Angeles, 즉 UCLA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UCLA는 1919년에 설립된 공립대학으로 총 학부 학생 수는 32,403명이며 총 대학원생은 13,025명이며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에 위치해 있습니다. UCLA는 공립대학이며 남녀공학이고 도시에 위치해 있으며 학제는 쿼터제이고 한 수업당 20명 미만의 학생 수의 비율이 50.6%이며 학생과 교수 비율이 18대 1이며 4년 안에 졸업률이 77%이며 전체 학생 중 유학생의 비중이 11.5%이며 이중 한국 학생은 4%로 3위에 속해 있습니다. 전체 학생 중 아시안이 차지하는 비중은 28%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UCLA의 5대 인기 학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Social Science, 두 번째는 Biological and Biomedical Science, 세 번째는 Psychology, 네 번째는 Engineering, 다섯 번째는 Mathematics and Statistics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UCLA의 랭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엔지니어링 프로그램은 미 전국 16위, Business School은 미 전국 16위, Law School은 미 전국 15위, Medical School은 미 전국 5위며 Nursing School은 미 전국 20위고요. Education School 미 전국 3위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UCLA의 신입생들의 프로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합격률은요 12.4%이고요. UCLA는 조기 전형이 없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평균 성적은 5.0 만점에 4.25가 되겠고요. SAT 75 percentile은 1550점, ACT 75 percentile은 36점 만점에 35점, 그리고 SAT와 ACT의 에세이는 지금 현재는 필수인데요. 앞으로는 추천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겠습니다. 즉, 학생들은 SAT 시험을 볼 때 reading과 math 성적에 많이 초점을 맞춰야 하겠습니다.
네, 이제 UC의 조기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모든 UC는 조기 전형은 없습니다. 일반 전형, 정시 전형만 있겠고요. 단 SAT Subject Test는 Any two subject이 추천인데 간혹 인기 학과와 단과 대학별로 Any two subject을 꼭 제출해야 되는 major나 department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UCLA 동문으로는 13명의 노벨 수상자가 있으며 LA 시장이었던 탐 브래들리, 유튜브의 CEO인 수잔 워지스키가 있고요. 마스코트는 갈색 암곰을 뜻하는 조 브루인 혹은 조세핀 브루인이 되겠습니다. 학교 칼라는 blue와 gold가 되겠습니다. UCLA 학교 웹사이트는 ucla.edu이고요. 태평양에서 5마일 약 8km 떨어진 LA의 웨스트우드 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로널드 레이건 UCLA 의료센터는 전국 최고의 병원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특히 남성, 여성 수구팀으로 매우 유명하고요. NCAA Division 1이며 Pac-12 컨퍼런스라고 해서 태평양 쪽에 위치한 12개의 대학끼리의 그 리그전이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자, 이제 우리 학부모님들과 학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또 UCLA에서는 무엇을 보는지 8가지 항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The applicant's full record of achievement in college preparatory work in high school. 두 번째는 personal qualities of the applicant. 세 번째는 likely contributions to the intellectual and cultural vitality of the campus. 네 번째는 performance in standardized test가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섯 번째는 achievement in academic enrichment programs. 여섯 번째는 other evidence of the achievement. 일곱 번째는 opportunities. 여덟 번째 마지막으로 challenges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앞서 말씀드린 8개의 사항들에 대해 각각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The applicant's full record of achievement in college preparatory work in high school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우선 rigor, number and rigor of course, 즉 AP, Honors, IB 몇 개의 과목을 듣는지 많이 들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GPA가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UC 같은 경우에는 12학년에 GPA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쉽게 공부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12학년 때 AP나 언어를 전혀 듣지 않는 학생도 있는데요. 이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UCLA는 Quality of Seniors Grade Courses라 그래가지고 12학년 GPA는 들어가지 않지만 어떤 12학년에 어떤 질의 코스를 듣는지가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Eligible in the Local Context, 즉 ELC라고 해서요. 이거는 캘리포니아의 학생한테만 혜택을 주는 건데요. 자기 학교에서 상위 랭킹 9%에 속하면 ELC number를 assign을 시키는데요. 이렇게 되면 두 가지의 혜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at least one UC의 합격을 보장을 하고요. 그렇지만 이 여기에 참여하는 학교는 UC 리버사이드 정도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매우 큰 advantage인데요. Acceptance rate를 double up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완전히 다른 풀에서 경쟁을 하게 되기 때문에 학교 GPA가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요. Personal Qualities of the Applicant인데요. 이는 UCLA에 지원한 학생은 리더십, 동기부여, 창의력, 그리고 좋은 성품, 통찰력, 성숙도, 공동체의 기여도가 많이 필요하겠습니다. 상기한 내용의 학생의 성품을 잘 보여줄 수 있도록 평소 학교 생활을 잘 해야 하며 이를 원서에 잘 표현해 놓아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인데요. Likely contributions to the intellectual and cultural vitality of the campus입니다. 즉, 대학에서 지적 요소뿐만 아니라 대학 내에서 서로 융화하는 데에 기여를 해야 하며 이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고등학교 시절 학교 교실 안팎에서 선생님과 동료 학생들과의 잘 교류하며 이를 통한 기여도를 잘 보여줘야 하겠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 학생들은 학교 교내의 클럽 활동과 봉사활동에 열심히 참여해야 하겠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인데요. Performance on Standardized Test입니다. 항상 강조되는 사항으로서 SAT 혹은 ACT를 시험을 봐야 되고요. 에세이는 필수로 제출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AP, IB, SAT Subject Test는 필수 항목은 아니지만 제출하지 않는다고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좋은 점수의 시험 성적을 제출하면 합격에 분명히 유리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인데요. Achievement in Academic Enrichment Program이라고 해서, 즉 UC의 각 대학에서 주최하는 여름 프로그램, 즉 여름 캠프나 혹은 학술대회에 참가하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여섯 번째는 Other Evidence of Achievement이라고 해서요. 운동, 취직, 학교 혹은 지역사회 봉사단체에서 활동하도록 하는 것이 좋으며, 또한 이러한 곳에서 모범적이고 지속적으로 활동을 보여줘서 이를 통해 이루어낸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일곱 번째로 Opportunities라고 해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학교에서나 공동체에서 어떻게 주어진 기회를 충분히 활용하고 성취했는가가 중요하고요. 마지막 여덟 번째로 Challenges, 즉 학생이 처했던 어려운 고난이나 도전, 즉 언어적 배경, 부모의 교육 수준, 가정의 어려움 등을 어떻게 대처하고 극복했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성숙도, 결단력, 그리고 통찰력이 필요하겠습니다. UCLA도 다른 사립대학과 같이 holistic review를 따라가고 있는 추세인데요. 그러나 아직도 제일 중요한 사항은 GPA, 즉 학교 성적이 무엇보다도 중요함을 인지해서 UCLA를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은 학교 성적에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이상 이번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대학 이야기의 앤디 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